다음은 다항식 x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9를 인수분해하는 과정이다. 자, 여기요. 이게 짝수 차수만 있어서 복이차식이라고 하고요. 복이차식은 치환되는 건 치환하고 안 되는 거는 이제 가운데 요거를 더해주고 빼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풉니다. 자, 요게 지금 그 두 번째 설명드린 내용이고요. 지금 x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9인데, 자, 요 앞부분을 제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듭니다. 만들려면 여기가 9기 때문에, 자, 이게 절반, 그러니까 루트 씌운 거의 2배가 여기 돼야 돼요. 그래서 3의 2배인 6이 돼야지 완전 제곱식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걸 6으로 만들어 주려면 4x제곱을 더해줘야 되겠죠. 4x제곱 더해줬기 때문에 다시 4x제곱을 빼줘야지 원래식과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앞쪽 부분이 이렇게 완전 제곱식 되고요. x제곱 플러스 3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일단 쓰고, 자, 이렇게 그대로 썼고요. 여기가 이제 가로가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4는 2의 제곱이니까 이걸 2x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이거 합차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요 식에 요 식을 더해주면 x제곱 플러스 여기 2x 플러스 3 빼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가나에 알맞은 수, 가에는 4, 나에는 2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